자, 오늘은 어, 의학의 기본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이 의학은 현대의학, 체질의학, 한의학, 어, 모든 의학에 대해서 어, 우리가 반성할 점, 또 새로 생각해야 될 점, 이런 걸 얘기합니다. 지금 의학은 어, 의료기기의 발달로 굉장히 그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발달하고 또 뭐 조사를 하면 모든 것이 나올 것 같고 검사를 하면은 우리가 숨어있던 것이 다 발견할 것 같고 어, 이런 어, 우리가 착각을 할 수 있는데요. 사실 의학에서 모든 기계라든지 피검사, 소변검사, 뭐 정밀검사를 다 동원해도 그 사람의 힘의 상태, 그 사람의 근육의 속도의 상태, 또 반응이 빠른지 적은지 이런 것은 상당히 우리가 찾아내기가 힘듭니다. 그렇지만 모든 병은 어, 기질적으로 어떤 이상이 나타나기 전에 우리 근육과 어, 인대 이런 것의 힘과 반응의 어, 힘과 속도 이런 반응 이런 것에 이제 차이가 옵니다. 그런 걸 가지고 우리가 병을 짐작하고 또 진행도 짐작하고, 아, 이 사람은 에너지가 없구나, 이 사람은 노화가 돼서 반응들이 느리구나, 아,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의사들이 환자가 들어오는 그 걸음걸이만 보더라도 어느 정도 짐작을 할 수 있죠. 사실은 이런 것들이 어, 검사보다 더 중요한 거라는 것을 어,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갖고 있는 오관 있습니다. 오관, 눈, 코, 귀, 입. 어, 이것은 어, 병이 들어오는 입구이기도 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병을 치료할 수도 있습니다. 즉 눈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것을 보거나 귀를 통해서 뭘 듣거나 어, 마음에 거슬리는 것을 듣거나 하면 마음의 상처를 받게 되죠. 또 입으로 우리가 먹지 말아야 될 나쁜 음식을 먹게 되면은 어, 병이 나기도 하고, 또 호흡을 통해서 어, 지금 바이러스들이 호흡을 통해서 들어와서 감염이 되기도 하고 어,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 눈, 코, 입은 어, 병이 들어오는 입구. 그래서 옛날 사람들이 이것을 이제 오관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어, 그래서 우리 입은 어, 병이 들어오는 입구이기도 하지만 또 입을 통해서 우리가 좋은 것을 먹고 섭취하고 좋은 약을 먹으면 어, 병이 낫기도 하죠. 어, 그래서 우리 몸이 좋아하는 것을 어, 입을 통해서 이제 들어오게 해야 됩니다. 그것은 어, 누차 우리가 이 칼럼에서 얘기하듯이 체질식과 어, 발효 음식입니다. 그래서 체질식과 발효 음식을 하면은 우리 몸에 독소들이 해독이 되고 또 점점 점점 면역 기능은 살아나고 어, 이런 것을 많은 사람들이 체험합니다. 따라서 탄수화물 중독도 치료가 되죠. 어, 또 한 가지 이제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어, 내가 복용하는 약에 대해서, 특별히 양약에 대해서 똑바로 알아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 약화로 인해서 화를 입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항생제 투약률은 단연 세계의 최고 수준입니다. 어, 미국 경우에 일 년에 이백만 명 이상이 약으로 인해서 피해를 입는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는 어, 어, 확률로 보면 이거보다 더 클 것입니다.
이 유럽은 어, 생각보다 우리 한국보다는 약을 덜 쓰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약이든지 먹을 때는 어, 부작용도 잘 살펴보고 인터넷을 뒤져서 약의 이름도 살펴보고 적응증, 부작용 이것을 반드시 읽어야 됩니다. 어, 의사와 약사들은 약을 주기를 좋아합니다. 그걸 이, 이 통해서 경영도 되고 또 유지도 됩니다. 어, 많은 의사들은 약을 피하는 것을 저는 볼 수 있어요. 진료실에서 의사의 가족, 의사의 자신, 어, 이런 분들은 수술과 약을 어, 쉽게 쉽사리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환자들에게는 투약을 하는 것이 현재의 실상입니다. 그래서 무슨 약이든지 반드시 내 체질과 몸을 잘 살펴보고 어, 과잉 진료를 내가 받고 있는 건 아닌지, 과연 이게 나한테 꼭 필요한 약인지 이런 것을 스스로 살펴볼 수 있는 눈도 키워야지만 어, 내 몸을 상하지 않습니다. 어, 또 네 번째는요, 어, 내 몸에 일어나는 사소한 증상에 대해서 관찰하는 눈을 가져야 됩니다. 어, 그래야지 어떤 약을 먹고 내가 반응을 체크하고 다음에 의사한테 가서 그것을 얘기할 수가 있죠. 어, 그래서 사소한 증상이라도 그냥 방치하지 말고 어, 체크를 잘 해야 됩니다. 사소한 증상도 방치하면 나중에는 어, 기질적인 병으로 어, 발전해서 훨씬 큰 대가를 어, 치르게 되죠. 어, 다섯 번째는 어, 동물은 모든 음식을 자기한테 맞다 안 맞다를 본능적으로 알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반면에 어, 우리 인류는, 인간은 어, 소위 먹이 조절 장치라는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어, 그래서 아무거나 먹고 살죠. 내 체질에 뭐가 맞는지, 내 몸에 뭐가 맞는지 이걸 알 수도 없거니와 어, 또 남이 좋다면 따라서 먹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인삼을 먹으면 기운이 나고 좋다는 분도 있고요. 어떤 분은 인삼을 먹으면 열이 오르고 눈이 충혈되고 머리가 아프고 어, 심장이 뛰고 잠을 못 자고 이런 분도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체질입니다. 그래서 이 체질이 있다는 것은 인류에게 큰 비밀이자 또 이 혜택을 입으면 큰 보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체질을 확인해서 내 몸에 맞는 음식, 내 몸에 맞는 먹거리, 어, 이것을 먹어야지만 내가 베스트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고 내가 근육의 힘도 생기고 또 근육의 속도도 빠르고 어, 어떤 엠알아이나 씨티 이런 검사에 나오지 않아도 어, 내가 스스로 몸으로 느낄 수 있는 것이 어, 바로 이 한의학의 장점이자 체질의학의 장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어, 착각을 하고 있는 것이 맞습니다. 검사를 하면 내가 모든 병이 밝혀질 것이다. 씨티를 하면 좋을 것이다. 엠알아이를 하면은 밝혀진다. 어, 이렇게 착각을 하고 있는데요. 아주 대부분의 많은 병들은 증상만 있지 검사에 안 나오는 병들이 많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한의학에서는 기능적인 질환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많은 병이 기질적인 병이 되기 전에는 기능적인 증상으로 나타나죠. 그래서 이 기능적인 증상인 상태에서 미리미리 발견하고 의사를 만나서 치료를 받고 하면 건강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